오늘 경매 얘기 중에 좀 해볼 부분이 월세도 받으면서 시세 차익도 얻고 싶다. 좀 이런 분들이 많으시죠. 근데 사실 월세도 받으면서 시세 차익을 얻을 수 있는 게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한번 공장 얘기를 좀 해볼게요. 공장이라고 하면은 다들 조금 좀 낯설으시죠? 예, 왜냐면 공장이 진짜로 돈이 되는 게 맞는 건지, 그리고 공장이 공실이 있으면 어떡하냐, 그리고 뭐 요즘에 경기도 안 좋은데 그게 잘 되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 근데 실제로 현장에서 이제 공장을 운영하시는 분들, 그리고 공장 투자를 해보신 분들, 그리고 토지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들은 공장이 굉장히 좋다는 걸 또 아시거든요. 그리고 뭐 경부든 서해안이든 뭐 중부든 수도권 외곽에 다니다 보면 공장이 엄청 많죠. 근데 의외로 공실이 잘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번 좀 공장 얘기를 해보려고 하고, 실제로 내 가용자금이라든가 아니면 공장으로 어떤 식으로 수익을 좀 낼 수 있는지 그 부분 한번 좀 말씀드려 볼게요. 일단은 옥션 사이트 들어가서 경매 검색으로 경기도 공장을 봐볼게요. 경기도의 물건 종류는 아래로 쭉 내리면 공장이 있고, 최근에 낙찰된 거로 한번 봐볼게요. 매각 정보로 해서 검색. 그러면은 최근에 이제 뭐 의정부든 뭐 이천, 화성, 안성 엄청 많죠. 자, 최근에 이제 죽산면 두교리도 말씀드렸던 것 같고, 오늘은 한번 좀 화성 얘기를 해볼게요. 사실 어떻게 보면 공장 투자 하시는 분들은 공장 투자의 메카는 화성이죠. 공장하면 화성이고, 뭐 화성 말고도 제가 뭐 두교리 안성도 말씀드렸지만은 사실은 공장 투자로 돈 벌 수 있는 곳은 경기도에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오늘 한번 화성을 얘기를 해볼게요. 보통 공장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이 관심이 있어 하시는 분들이 화성이죠. 왜냐면 화성이라는 곳이 이 비봉면 양로리라는 곳인데, 일단 지도를 봐볼게요. 지도를 보시면은 이제 위성 지도를 보시면은 이 위쪽은 뭐가 막 퍼렇죠. 이게 다 공장이거든요. 예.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남양 이 신도시가 있고, 그리고 양로 IC 바로 인근에 있는 공장입니다. 화성이란 곳을 이렇게 크게 쭉 보시면요, 경부축 라인으로 왼쪽은 이제 이런 공장지대고요. 오른쪽은 많이들 아시는 동탄 신도시가 있습니다. 그래서 화성이 재정 자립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면은 뭐 공장에서 걷어들인 지방세, 그리고 뭐 이런 주거지에서 걷어들인 지방세, 이런 세금들도 엄청 많거든요.
그래서 이 화성 같은 경우에는 공장값이 많이 올랐고 앞으로도 저는 꾸준히 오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다고 뭐 화성만 해야 돈을 벌 수 있다 이건 아니지만은 어떻게 보면은 화성이 제일 가격 방어가 잘 된다고 해야 되나요? 네. 그래서 화성 쪽으로 한번 일단은 처음 하시는 분들은 공장을 투자를 관심 있으신 분들은 화성부터 좀 갔다 와보라고 해요. 화성도 뭐 이쪽 송산도 있지만은 이 아래쪽에 뭐 서신이라든가 우정, 장안 이렇게 화성이거든요. 그럼 여기마다 급지에 따라서 좀 가격 차이가 많이 나긴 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이 도시지역 인근에 있는 비봉면 양노리에 대해서 한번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지적 편집도로 보시면은 공장은 기본적으로 이 핑크색이라고 하죠. 계획관리 지역에 투자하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건폐율도 40%고, 그러면은 건폐율이 40%라는 거는 건물도 조금 더 많이 만들 수 있는 거죠. 그러면은 월세도 좀 더 많이 받을 수 있고, 그러면은 수익률도 좋고, 그럼 나중에 매도하기도 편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IC랑 가까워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은 양로 IC가 있죠. 그럼 이쪽이랑 반경 한 1.5km 정도 되죠. 그래서 보통 한 3km에서 한 4km 정도까지는 괜찮다고 보고요. 뭐 지하철로 치면 약간 역세권 개념이죠. 그럼 이쪽에 뭐 비봉 IC, 서해안고속도로의 비봉 IC랑은 여기도 얼추 한 4km. 예, 그래서 위치적으로는 굉장히 괜찮습니다. 지금 낙찰된 게 그러니까 1171평에 37억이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이게 잘 받은지 안 받은지 잘 모르는 거고, 평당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이제 공장 같은 경우에는 계산할 때 토지 가격으로 계산을 하거든요. 그럼 37억 2,500 나누기 1171, 그럼 평당 318만 원이죠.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싸게 받은 거거든요. 왜 싸게 받았냐? 한번 봐볼게요. 자, 계획관리에 있는 공장이고요. 지도를 한번 보시면은, 사진을 한번 보시면은 노후화됐다는 흔적도 없고, 뭐 이제 회사에서 쓰고 있던 거를 이제 좀 회사가 많이 어려워졌나 봐요. 네, 주차도 엄청 잘 되죠. 전반적으로 어떠세요? 좋지 않나요? 예, 깔끔하죠? 되게 노후화됐다는 느낌도 안 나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네이버 지도에서 이 공장을 road view를 한번 봐볼게요.
그럼 이제 이거거든요. 그럼 도로 폭이 어떤가요? 차가 맞은편에서 와도 내가 굳이 비켜주지 않아도 되는 도로 폭이죠. 그리고 입구도 아주 잘 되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주차도 할 데가 엄청 많죠. 네. 그럼 도로 폭도 좋고 IC랑 가깝고 계획관리 지역이고, 이렇게 공장이 오밀조밀 모여있는 지역에 뭐가 있죠? 이렇게 식당들도 있고. 네. 그래서 실제로 공장지대 인근에 있는 그런 뭐 소위 말하는 한식 뷔페, 한밭집이라고 하죠. 그런 데 가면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공장 같은 경우에는 평일 낮에 좀 가보셔야 돼요. 평일에 가셔서 사람이 어느 정도 있는지, 그리고 공실이 어느 정도 있는지 이런 걸 좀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여기서 살짝만 내려가면은 이 큰 도로가 나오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쪽 안쪽으로 조금만 들어가면은 경매 물건, 이제 낙찰된 공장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경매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로 입지, 인터체인지에서 얼마나 가깝냐, 이게 제일 중요하고요. 그리고 도로, 그리고 용도라고 하죠. 뭐 계획관리, 생산관리, 뭐 자연녹지, 뭐 여러 가지 있지만은 그 중에서도 지적 편집도를 했을 때 핑크색 계획관리를 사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네, 그렇다고 뭐 생산관리나 자연녹지가 나쁘다는 건 아니고요. 처음에 초심자들은 계획관리 땅에 인터체인지 근처에 있는 거를 사면은 사실 최소한 물릴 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공장 시세는 어떻게 보냐? 네이버 부동산을 들어가셔서요. 아파트랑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이제 화성이었죠. 경기도 화성시. 그럼 아까 경매 물건이 비봉면에 지도를 봐서 우리는 이제 공장을 봐야 되니까 공장 쪽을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단은 매매 보시면 아까 지금 양로IC 좀 아래쪽에 있었죠? 그럼 경매 물건이 얼추 한 이 정도 있었거든요. 그럼 뭐 여기 평당 얼마죠? 500. 예. 평당 500, 평당 487. 어떠세요? 자, 좀 아래쪽 봐볼까요? 평당 570. 이 도로 쪽은 좀 더 비싸겠죠? 평당 569. 자, 그러면 이 안쪽에 들어가 있는 것만 하더라도 지금 평당 거의 500선이죠? 487도 있고, 이쪽은 평당 400.
그러면은 예를 들어 이런 게, 예를 들어 지금 사용 승인일이 2006년식이니까 조금 오래됐죠. 근데 경매물건 같은 경우에는 2001년식, 이것도 조금 낡았네요. 그러면은 경매물건은 제가 볼 때는 평당 400 정도는 받을 수 있다고 보고, 자, 이런 데 한번 쭉 봐볼게요. 500. 조금 신축은 거의 한 500 받는 것 같아요. 이쪽도 보시면은 770, 800. 그래서 지금 제가 볼 땐 경매 물건이 지금 봐도 다 400은 넘거든요. 여기도 2003년식인데 430이죠. 그래서 이런 공장들을 매물을 계속 보면서 지금 실제로 이 경매 물건 어느 정도 될지 연식도 어느 정도 조금 따져보긴 해야 되지만은 냉정하게 봐야 되거든요. 그럼 여기는 조금 신축인데 454. 그럼 제가 볼 때는 최소한 400만 원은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은 경매 물건이 400만 원이다. 그러면은 1171에 400만 원을 곱해보는 거죠. 얼마죠? 46억 정도죠. 그럼 제가 볼 때는 거의 9억에서 10억 정도 시세 차익은 있다고 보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만약에 나는 내가 가지고 있는 게 아니고 월세를 받을 거다 라고 보시면은 월세를 탭을 클릭을 해서, 자, 이런 데 보시면은 월세는 보통 월세 금액의 10배를 보증금을 받거든요. 그럼 8,000에 800인데 평수로 보시면은 730평. 자, 이런 데 보시면은 473평. 이런 데 보시면은 65평. 자, 이 평수로 보거든요. 그럼 65평에 180이면 평당 3만원, 여기는 평당 25,000원, 여기 보시면은 평당 3만원, 25,000원에서 3만원 정도 된다고 보는 거죠. 다른 데 다 클릭을 해도 제가 볼 때는 뭐 조금 괜찮으면 3만원 못 받아도 25,000원 정도 시세가 형성이 돼 있다고 보는 거고, 자, 그럼 경매물건 같은 경우는 어떻게 분석을 하냐? 이 건물로 가시면요, 1층으로만 보시면 돼요. 네. 그러면은 지금 단층, 1층, 2층, 단층. 네. 그러면은 옥탑은 빼고 단층. 그러면 지금 제가 볼 때는 단층 공장이 있고 1층, 2층 공장이 있죠. 그럼 353에 113에 그 다음에 152 하면은 618 정도 나오고, 네, 618 맞죠? 152에 예, 그 정도 나오는 것 같고, 여기서 25,000원으로만 봐볼게요. 그러면 월세가 한 1,500 정도 나오죠. 예, 괜찮지 않습니까? 예, 1,500 정도 나오면은 저는 충분히, 예, 괜찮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자 떼고 뭐 해도 남습니다. 예. 일단은 시세 차익이 거의 한 9억에서 10억 정도 났고, 월세도 이자 내고도 어느 정도 상세가 되면은 저라면은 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자, 대출, 공장 대출 같은 경우는 거의 80%, 실제로 내가 많이 쓴, 내가 실제로 실사용 목적이고 뭐 제조까지 있다. 그럼 거의 한 90% 나올 때도 있거든요. 80%만 받아도 내 돈 뭐 잔금 기준으로 한 7억 5천 정도, 넉넉히 한 9억 정도 잡으면은 9억 놓고 9억 먹는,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 네. 가용자금이 누군가는 많을 거고 누군가는 뭐 적을 거고 사람마다 다르지만은 내 가용자금에 맞게 하면 되고요. 제가 공동투자 얘기를 잘 안 하지만은 이런 부분이 단타가 무조건 된다. 그럼 저는 사실 하는 것도 뭐 나쁘지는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라면은 이런 걸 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이게 건물이 이렇게 쪼개져 있잖아요. 그럼 실제로 한번 현장을 가보고 쪼개서 월세를 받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거든요. 예. 근데 이런 건 당연히 이제 현장을 가봐야 되는 거고요. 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런 거는 무조건 현장을 가보셔서 월세 수익률이 얼마나 나올지, 실제로 1,500 정도 나오는지 아니면은 안 나오는지 이런 것도 한번 좀 파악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결론적으로는 사실 월세도 월세지만은 모든 자산은 시세 차익으로 가는 게 맞거든요. 그래서 시세 차익이 훨씬 커요. 그래서 실제로 이런 안쪽 들어가 보셔가지고 상태가 괜찮은지, 그리고 조사된 임차 내역은 없거든요. 그러면 지금 봤을 때는, 경매 물건을 봤을 때는 이 동이, 자, 이렇게만 봤을 때 되게 건물들이 좀 깔끔해 보이죠?
네, 깔끔해 보이는데 내가 월세를 받을 수 있다면은 이것 따로 이것 따로 할 수 있는지 그런 것도 한번 좀 냉정하게 따져봐야 돼요. 네, 그렇기 때문에 현장을 무조건 가보셔야 되고, 그리고 이 건너편이나 이 주위 공장에만 물어보세요. 실제로 월세 어느 정도 나오나요? 사장님은 뭐 공장 운영하시면서 얼마에 매수하셨어요? 이런 것도 물어보시고, 밥집 가서도 한번 물어보고, 예, 여기저기 물어보다 보면은 또 좋은 정보들이 많이 나오니까요. 시세차익용으로 좀 많이 가시고, 어떻게 보면 이게 다 공장이거든요. 공실이 안 나요. 예, 현장을 가셔서 평일 낮에 한밭집도 가보셔서 좀 이런 경험을 좀 많이 쌓으셔서 다들 좀 내 가용자금에 맞게 뭐라도 좀 도전을 하셔가지고 공장이 됐든 뭐 아파트가 됐든 빌라가 됐든 다들 현장을 좀 많이 가셔서 다들 원하시는 수익이 좀 나오시기를 바라겠습니다.